우리는 이번 주부터 이제 예레미야 애가를 묵상하게 됩니다. 음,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한글 성경에는 어, 이제 이 번역을 할 때 헬라어 구약 성경인 칠십인역을 보고 번역을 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읽은 이 책의 이름이 예레미야 애가라고 붙어 있지만 음, 유대인들, 어, 이 책을 가지고 원래 있었던 유대인들은요, 이 책을 어, 예레미야 애가라고 부르지 않고 그 이 책의 첫 번째 단어인 에카라는 단어를 어, 그냥 이 책의 이름으로 불렀었는데요. 음, 에카란 아이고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 이름처럼 사실 예레미야 애가서의 내용은 전체의 삼분의 이가 어, 공동체의 탄식 또는 개인의 탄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나머지 삼분의 일이 감사와 찬양이 담겨져 있을 정도로 어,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간 이 유다 백성들의 어, 괴롭고 힘든 심정과 그 형편에 대한 이야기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또 그에 이어서는 이, 이 힘든 상황 속에 빠진, 절망에 빠진 이들 유다의 회복을 위한 어, 하나님을 향한 호소가 또 담겨져 있기도 하죠. 음, 어, 어제부터 이제 사실 읽게 된 이 예레미야 일 장, 예레미야 애가 일 장을 바라보고 있노라면요. 음, 그냥 이 내용을 읽는 것만으로도 이들의 고통이 너무 절절하게 전해져서 가슴이 미어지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인으로 표현되고 있는 이 유다 백성들의 형편이 얼마나 참혹했는지, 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십삼 절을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높은 곳에서 불을 내려 불이 내 뼛속까지 사무치게 하셨다. 그분이 내 발에 그물을 펼쳐 나를 뒤로 물러가게 하셨다. 나를 황폐하게 해 온종일 기운이 없게 하셨다. 음, 이들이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얼마나 극심했는지요. 하나님께서 마치 자기에게 불을 내려서 자기의 뼛속까지 뜨겁게 하시는 것 같은 고통을 지금 내가 겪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저자는 이 고통으로 인해서, 어, 자신이 황폐해져서 온종일 기운이 없을 정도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원어로 직역하면 정말 하루 종일 실신할 정도로 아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들이 얼마나 극심한 고통 속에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어, 그런데, 어, 이제 일 장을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들이 겪고 있는 뭐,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막 사람들이 막 죽어가고 자녀들을 잃고 하는 이 모든 하나하나의 과정들도 너무너무 괴로웠지만 그 중에서도 가-, 이들을 가장 괴롭게 했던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이 고난이, 어, 사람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그 사실이 이들을 가장 힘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음, 주께서 나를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라는 표현도 있고요. 또 주께서 내 영토 안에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고 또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어, 이들에게는 도대체 어, 지금 겪고 있는 일도 너무너무 힘들지만 이 고난이 왜 하나님에게서 우리에게 왔을까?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을까라는 것을 이해할 수 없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너무 힘든 과정이었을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 내가 친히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주겠다라고 약속하신 당신의 백성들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신 걸까요? 왜냐하면 어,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고난은 이유가 없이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지은 죄로 인해서 어, 심판을 당하고 있는 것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아무리 자기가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일지라도 그 죄를 모른 척 눈 감아 주시는 일이 없는 분이십니다. 어, 자신의 본체이자 자기 하나뿐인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더라도 그 죄의 값을 온전히 다 치러야만 하는 분이시죠. 그것이 공의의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어, 하지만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어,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 죄를 계속 반복해서 어, 이렇게 심판에 이르기까지 쌓아온 이 유다 백성들은요, 어, 자신들의 죄가 어, 결국은 이러한 심판을 불러오기까지 했다는 것에 대해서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고난에 대해서만 너무 괴로워하는 중이었어요. 어, 그들이 아무렇지 않게 여겼던, 별 대수롭지 않게 여겼던, 그리고 늘 반복해서 인식하지 못했던 그 죄는 날이 갈수록 또 어, 쌓여갈수록 자신들 스스로를 그 죄에 옴짝달싹 못하도록 완전히 얽매이도록 만들었고, 그 죄는 매일매일 이 유다 백성들의 삶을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삶이 파괴되고 나라가 이토록 완전히 멸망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되기까지 유다 백성들은 그 죄의 참혹한 결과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신들이 파괴되고 있음도 사실 인지하지 못했죠. 어, 그들은 이것이 자기들이 지은 죄 때문이란 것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문제들, 자신에게 닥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꾸만 주위에 있는 자기를 도와줄 수 있을 힘 있을, 힘있어 보이는 사람들을 의지했고 그 동맹국들을 찾아가서 음, 도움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결국은 바벨론에 의해서 엄청난 이제 파멸을 맞게 되었을 때 자신들이 그동안 하나님보다도 더 의지하고 찾아갔던 그 동맹국들 중에 이들을 향해서 손을 내밀어 주는 이들은 아무도 없었죠. 유다 백성들은 이렇게 자신들을 향해 결국 손 내밀어 주는 동맹국들이 없을, 없다는 것을 확인하게 된 이때라도 깨달아야 했습니다. 그간 어, 우리가 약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보다 보잘것없어졌기 때문에 동맹국들이 안 도와주는 게 아니라 어, 그동안 어, 이런 고난이 찾아오기는, 찾아오기 전에는 나와 좋은 관계로 지내면서 서로 이익을 주고받았던 그 사람들이 내가 망했기 때문에 지금 나를 향해 태도를 완전 바꾸고 돌변한 게 아니라 사실은 그동안 나를 도와줬던 이들이 저 사람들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만 했습니다. 지금껏 유다를 지키, 지키고 돌보아준 분은 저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이때라도 이들은 깨달아야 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이 백성들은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동맹국들을 바라보고 그들의 도움만을 기다리면서 그 온 땅을 향해서 두 손을 내밀며 도움을 구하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현대인의 성경으로 잠시 읽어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울지 않을 수 없으니 내 눈에서 눈물이 쏟아져 내리는구나. 나를 위로할 자가 내 곁에 없고 내 영혼을 소생시킬 자가 멀리 떠나고 말았네. 원수들이 나를 이겼으므로 내 자녀들이 처량하게 되었구나. 내가 손을 내밀어도 나를 도와주는 자가 없다. 여호와께서 내 주변에 있는 자들을 내 대적이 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나를 더러운 물건으로 취급하는구나. 이런 탄식이 나올 정도로 지금 유다는 완전히 고립된 채로 망, 멸망해 가고 있었어요. 음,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음, 사랑하는 여러분, 어, 죄는 이렇게 나 자신은 물론이고 나와 함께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삶을 결국은 음, 멸망으로 이끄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가장 먼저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죄는요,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의 영혼을 어, 황폐하게 하고 우리의 육체까지도 황폐하게 만들어요. 결국 그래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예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게, 만드는 것이 죄의 역할이죠. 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그 이전부터 행하셨던 일들을 망각하게 하는 것, 그것이 죄가 하는 일이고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그래오셨듯이 앞으로도 나의 삶을 반드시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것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고 그것을 기대하지도 못하게 하고 상상하지도 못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 안에 조용히 남아서 우리를 좀먹고 있는 그 죄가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로 하여금 이 고난과 고통에만 머물러 있고 그것에 집중하여서 결국은 하나님 없는 삶 속에서 고립된 삶을 살게 하는 것, 그것이 죄의 본질이자 죄의 결과라는 것이죠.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그 어떤 것도 결코 사소하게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에 결국 그 어떤 전염병보다도 빠르게 전염되어서 나뿐 아니라 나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내 말을 듣고 있는, 내 표정을 보고 있는, 내 삶을 바라보고 있는 삶들의 삶까지도 결국은 그렇게 멸망으로 이끌어갈 힘이 죄 안에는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것을 우리 안에서 떨쳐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 다시 바로 맺을 수 있도록 이것을 우리 안에 남겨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께서 고난과 역경 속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역경 속에 계시다면 그럴수록 하나님을 더욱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의 힘만으로는 지금 이 죄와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어, 이 죄와 고통이, 아, 이 고통과 고난이 비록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심판임을 깨달았을 때조차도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그렇게 다시 주님을 붙잡은 우리, 주님을 향해 내민 우리의 손을 결코 뿌리치지 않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 주님의 손을 꼭 붙잡을 때, 어, 그 능력을 의지하여서 그 우리의 죄도 또 우리의 고통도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한테 어떻게 이런 심판을 주실 수가 있어? 나에게 어떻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실 수가 있어? 이런 생각이 아니라 우리가 이런 고통 속에 있을 때도 심지어 내가 죄 가운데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잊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비록 심판을 하실지라도 이 심판이 우리를 멸망하기 위해서 내리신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 죄를 없애고 우리를 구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거, 이 과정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 비록 지금 우리에게 지독한 고통과 끝이 보이지 않는 절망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 때를 보내고 있을지라도 반드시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주위를 둘러보고 아무리 나를 바라보아도 나 혼자 이 문제를 가지고 끙끙대고 있는 것 같고 나 혼자 해결해야 된다는 두려움과 절망이 막 나를 억눌러서 그래서 하나님이 때로는 보이지 않은 때도 있어요. 하나님 안 계시는 것처럼 느껴지는 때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내가 느끼는 감정이지 분명한 사실은 내가 아파하고 있는 곳에는 반드시 하나님도 함께 계시다라는 것. 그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진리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진리를 믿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 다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한다면 어, 방금 전까지도 내 앞이 보이지 않았던 이, 어, 내 눈앞에 하나님께서 친히 길이 되어주시는 새로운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지금 당하는 환난이 죄로 인한 심판이든 어떻게든 지나야 하는 연단의 길이든 그 어떤 순간에도 사람들을 의지하기보다 우리 주님의 손을 더욱, 주님의 손을 더욱 굳게 붙잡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죽음에서조차 구원해내신 하나님께서는 당신께 엎드려 우리 주님만 바라보는 당신의 자녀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곳에 있든 하나님을 바라보는, 어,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 하나님도 함께해 주실 것을 신뢰하면서 오늘도 그 주님을 더욱 깊이 알기를 기도하고 그 주, 더 크신 주님을 오늘 하루 또 경험하게 되는 그런 날이 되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